클레오파트라가 보라색에 집착했던 이유에 대해 알아보자. 서양 권에서 보라로 호칭되는 색상에 대해 중국 권에서는 자색이라고도 불리워지고 있다. 지상을 다스리는 절대 권력자인 황제를 드러내는 색상이 노랑이라고 한다면 우주 천상신선을 상징하는 색상은 보라인 자색이었다. 우주 최고신 천황대제가 기거하고 있는 궁전은 자궁자미궁이라고 칭했다. 자색이 성스러운 색깔로 숭배받게 된 것은 도교 사상에서 유래된 것으로 알려졌다. 중국 북위 사, 육 세기의 국교가 바로 도교. 일본에도 영향을 미쳐 천황을 상징하는 색상으로 보라색을 쓰고 있다고 한다. 인도 불교는 노랑과 황금색을 매우 성스러운 색상으로 여기고 있다. 부처 보살 왕권을 대표하는 것으로 여겼다면 중국 도교에서는 보라색이 천상세계를 드러내는 색상으로 추앙했다고 할 수 있다. 엘리자베스 테일러 주연의 클레오파트라. 로마 황제 시저와 클레오파트라가 보라색 의복을 즐겨 착용해 위엄과 고혹스런 자태를 드러내고 있다. 일본에서는 보랏빛 기모노를 착용하고 있다. 이 복장은 여성을 상냥하고 생동감 있게 보이게 한다. 동시에 여성만이 갖고 있는 정염을 드러내는데 탁월한 효과를 보여주고 있는 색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가수 프린스의 영화 데뷔작 퍼플 레인. 퍼스트 애버뉴 클럽에서 레볼루션 밴드를 이끌고 공연하는 젊은 혼혈 가수 키드가 곡절 끝에 자신이 갈망하는 멋진 밴드의 리더로 명성과 부를 얻게 된다는 내용을 들려주고 있다. 키드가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색상으로 보라색을 사용하고 있다. 붉은색과 푸른색을 혼합시킨 색상이어서 흔히 삶에서 죽음으로 가는 여정을 뜻하는 색깔이다. 그리스도와 성모 마리아가 무고한 수난을 당하고 있을 때 복장도 보라색이다.